자, 가자. 하! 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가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눈 깜빡이지 말라고. 자, 눈 깜빡이지. 자,
고화신비.
검과 같은 야! 나와라, 거울의 그림자. 가자. 응? 안전거리. 이성의 바람 복제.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빗줄기를 제우유호.
거미가 인정 못해. 아차!
전에 내가 고운각 밑에서 수많은 과거의 마신들을 진압했다고 말했지. 선인들은 이제 리월을 인간에게 넘겼어. 그러나 훌리아의 시대는 더욱 먼 과거야. 그녀가 남긴 소금단지와 소금자를 리월로 가져가선 안 돼. 이곳 고향에 남겨둬 깊이 잠들게 하는 게 훨씬 좋을 거야. 내 손으로 한 시대를 끝냈어. 난 내가 끝낸 역사를 어떻게 기록해야 할지 고민 중이었거든. 역사는 기록될 수 있지만 그게 전부 사실은 아니야. 이번 일이 그 점을 증명해줬고. 시간이 흐르면 역사는 왜곡되지. 더 제대로 된 기록을 찾아야만 진실된 역사를 새길 수 있어. 석판에 새기면 기록은 오래 남지. 그러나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반석이나 세상, 그리고 나 자신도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지도 몰라.
종려.
그러니 여행자, 네가 적임자일 것 같아. 넌 여러 세계와 별바다를 넘나든 사람이야. 네 기억 속에 새긴 역사는 언젠가 너와 함께 다른 세계로 가겠지. 여행자인 네가 충분히 기록한다면 티바트의 시대와 역사에 살아있는 예비본이 생기게 되는 거지.
책임이 무겁네.
그럼 이제 소금단지와 소금자를 바다에 던지자고.
에? 왜 바다에 던져야 하는데?
방금 말했잖아. 여기서 과거의 마신들이 진압됐다고. 군옥각에 의해 심해에 다시 갇힌 소용돌이의 마신 오셀도 포함되지. 수천 년 전 리월의 분란이 끊이지 않았을 때 난 선인들과 사방을 떠돌아다녔어. 바위창으로 여러 마신을 진압한 땅, 고운각. 기나긴 세월이 흘러 결국 세간의 일화와 전설만 남았군. 오셀, 우린 친구가 아닌 적이었지. 하지만 예시대 대립도 이미 지나간 기억일 뿐이야.
훌리아의 유물을 삼켜다오. 리월항에 남은 신의 흔적이 또 하나 줄었군. 천지간의 모든 일은 후세 사람들의 평가에 맡기지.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이렇게 추억할 수 있는 기회는 점점 더 줄어들 테니까. 마신전쟁 시대에 선과 악을 구분하는 기준은 지금과 완전히 달랐지. 물론 지금은 나도 그녀가 더 평화로운 시대에 살았으면 좋았을 거라 생각해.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이렇게 소금단지와 소금자에 담긴 권능은 오셀에겐 미미한 수준이지. 언젠가 그가 힘을 되찾아 다시 온다면 분명 또다시 패배할 거야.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이렇게 추억할 수 있는 기회는 점점 더 줄어들 테니까. 좋은 질문이군. 예전이었다면 아주 구체적으로 대답했을 거야. 하지만 지금은 왕생당 객경으로서의 역할을 계속해 나가겠지. 그나저나 이번 여정이 즐거웠다면 다음번 기록도 나와 함께하지 않겠나?